안녕하세요, 수박대장입니다. 아, 오늘 저희가 어떤 분께 이제 bearded dragon을 분양을 드렸는데, 예, 그분께서 이제 원래 키우던 생물들을 이제 역으로 저에게 이제 매입을, 판매를 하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왔는데요. 택배를 받고 살짝 좀 감동을 먹은 게, 키우시던 분이 그러니까 꼬마거든요. 예, 애기인데, 아, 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케어 시트까지 이렇게 프린트를 해가지고, 아, 키우셨다고 합니다. 진짜 대박이죠. 어, 살면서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. 이렇게 이제 셀프로다가 무슨 대학교 리포트 쓰듯이 이렇게 케어 시트를 어, 출력을 해서 키우셨는데, 아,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아, 이 케어 시트는 일단은 여기 보시는 이 dragon snake라는 동남아에 사는 어, 물뱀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완수생 물뱀은 아니고요. 약간 반수생 물뱀, 물가 왔다 갔다, 예, 뭐 그런 물뱀인데요. 아, 이 뱀 같은 경우는 일단 종이 되게 특이해요. 일단 생긴 게 여기 보시면은요, 이렇게 멋있게 생겼어요. 돌기가 보이시죠? 마치 그 드래곤볼 일곱 개 모으면은 나타날 것 같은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는데, 말 그대로 dragon snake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와, 진짜로, 와, 진짜 멋있게 생겼어요. 특히나 이 등의 돌기가 어마어마합니다. 멋있죠? 요 개체 같은 경우는 일단, 어, 물가에 서식하는 뱀답게 이제 물고기, 물고기와, 어, 개구리, 그리고 지렁이, 뭐 이제 요런 친구들을 잡아먹는 친구고, 저온종이에요. 일단 기본적으로 뭐 렉사에서 이렇게 열원을, 어, 지지면서 그렇게 사육하는 종이 아닌 저온종이고요. 적정한 사육 온도는 약 이십이 도에서 한 이십육 도, 뭐 이런 씨비 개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물게 이십팔 도까지도 사육이 무난하다고, 어, 이제 알려져 있긴 한데요. 그래도 이제 저온종이라는 거, 그러니까 crested gecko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근데 진짜 멋있네요. 그죠? 약간 뭐 피부가 타이어 느낌도 나고 되게 일단 좀 간지가 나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. 독은 없고요. 이 친구가 또 매력적인 게 성체가 다 되면은, 아, 일반적으로 키우는 콘 스네이크보다도 훨씬 작은 이제 육십에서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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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팔십 센티미터? 예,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친구들입니다. 보통 이제 미얀마, 태국, 그리고 뭐 말레이시아, 인도네시아, 되게 좀 어떻게 보면 폭넓게 동남아시아에 서식을 하는 종인 만큼 간간히 유통이 됩니다. 예, 더블유씨로다가 유통이 되는데, 키우실 때는 이제 야행성이고 저온종이다 보니까 뭐 전기장판이나 히터 안 쓰셔도 되고요. 그리고, 어, 유브이비 같은 주간 등을 다실 필요도 없이 어떻게 보면은 좀 편안하고 간단하게 키우실 수가 있는 종이 바로 이 dragon snake일 것 같습니다. 반수생 물뱀이다 보니까 물그릇은 조금 넉넉한 사이즈로 넣어주시면 좋고요. 왔다 갔다 하면서 밥 먹고 살 수 있게. 요 케어 시트 보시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요런 식으로, 어, 사육 세팅이 돼 있네요. 예, 요런 식으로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희는 이번에 이 친구를 데려오면서 약간은 좀 넉넉하게 좀 멋있게 키워보려고 이제 요쪽 사육장을 빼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큰 물그릇 두고 아, 개체를 키울 건데요. 아, 아마 이제 이 영상을 찍고 이 개체를 그동안 그렇게 찾으셨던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한테 이 개체를 한번 보여드리면 아마 그분이 데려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 dragon snake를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보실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아, 저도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그러니까 영상으로 찍는 거고요. 나머지는 뭐 기타 콘 스네이크와 뭐 bearded dragon 뭐 이런 친구도 같이 매입을 했는데, 저희가 이제 수입을 하기도 하고 간간히 뭐 도매도 받지만 이렇게 또 매입도 받고 있으니까 이사를 가신다거나 뭐 군대를 가신다거나 뭐 이러신 분들은 또 저희한테 오퍼를 넣어주시면은 제가 아, 매입도 진행을 한다는 점 또 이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멋있는 dragon snake였습니다. 눈 보면은 거의 뭐 마이트인 줄 알았는데 이게 또 눈이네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